안녕하세요, 흰둥채널입니다. 제가 오늘 진짜 기분이 날아갈 것 같아요. 제가 미사사에서 구매를 했는데요. 진짜 택배 상자가 굉장히 크고요. 이렇게 화면이 다 안 잡히는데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굉장히 크고 대신 두께는 살짝 얇아요. 엄마 깜짝아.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샀습니다. 이렇게. 제가 덤 많이 부탁드려요 라고 했는데요. 과연 덤이 많이 왔을지 제가 빨리 터보도록 할게요. 진짜 완전 기대돼요. 덤이 얼마나 왔을지. 그리고 제가 한 오만 원치를 구매해가지고 무료 배송이고요. 이렇게 뜯고 올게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왔는데요. 제가 덤을 봤어요. 세 개밖에 안 왔네요. 너무해. 진짜. 제가 오만 원치를 구매를 했는데 게다가 덤 많이 부탁드리라. 아 진짜. 살짝 덤은 아쉽고 일단은 보호, 보호가 있게 이렇게 뽁뽁이로 왔고요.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게요. 어, 완전 기대된다. 저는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제 레진 대짜랑 중짜리 하나씩 샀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네, 일단은 레진 대짜랑 중짜. 근데 이게 보시면 되게 차이가 많이 나요. 그 이게 동그란 두께 있죠? 그것도 얘가 훨씬 두껍고, 어? 이렇게 비었는데요. 다른 분들 요 정도이시던데? 전 되게 많아요. 와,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레진 구매를 했고, 그리고 이거 별깍지. 별깍지를 구매를 했어요. 어? 어, 이렇게 떨어졌다. 그리고 이렇게 별깍지가 있네요. 어, 되게 귀엽다. <clears throat> 아, 초점이 안 맞아서 아쉽다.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이것도 있네요. 한 개, 아니 두 장, 아니 한, 한 장이네요. 이렇게 굉장히 크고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모데나 소프트를 샀는데요. 너무 작아요. <laughs> 이 정도인데 딱 제 손만 하네요. 제가 손이 되게 작은 편인데 제 손만 하네요. 대신 두께는 두꺼워서 다행이고 모데나에서 살짝 아쉽네요. 그리고 이거 헉? 왜 이렇게 길어?
왜 이렇게 길지? 이거 토핑이거든요. 과일 토핑 오 종 세트. 너무 길다 이거 진짜. 짱 길다. 삼천육백 원. 아 맞다. 가격은 제가 마지막에 소개해드릴게요. 어, 어디지 뜯는 곳이? 잠깐만요. 그래서 이렇게 뜯었고요. 되게 길어요 이거. 헉, 엄청 길다. 있습니다. 오 종 세트. 초점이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키위, 딸기, 오렌지, 레몬, 사과 이렇게 있네요. 근데 너무 길다 이거 진짜. 제가 자로 설명해드리자면, 네, 제가 키위를 보여드릴게요. 어, 오 센티미터. 오 센티미터예요. 짱 길다. 진짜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이렇게 왔고, 또 제가 이렇게 데코돌도 샀어요. 이렇게 무거워? 두께. 너무 크다. 십오 센티미터 좀 넘고요. 데코돌 꼬치 점토고요. 크다 진짜. 그리고 나머지가 다 접시류예요. 세 개밖에 안 샀고요. 요거는 그거예요. 어, 어딨지? 뭐였더라? 이게 어 이게 그거예요. 아, 그거 팥빙수나 그런 아이스크림 담을 때 쓰는 거. 오 종 세트. 그리고 이건 파스타, 그 각종 파스타나 뭐 이런 거 담는 접시 오 종. 그리고 이거는 라면 면기예요. 다섯 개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블랙으로 샀어요. 마지막 덤인데요. 덤 중에 다 제가 없는 거기는 한데요. 그래도 소개해드릴게요. 근데 진짜 덤에서 살짝 아쉬운데, 네, 이건 오목형 그릇인 것 같고, 이거는 생선이나 이런 거 담는 사각 접시, 이거는 팔각 접시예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해서 제가 미사사 구매 후기를 마칠 건데요. 이렇게 해서 저는 오만 원어치 구매를 했고요. 제가 가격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 모데나 소프트는 만 오천오백 원, 이거 데코돌은 천구백 원, 그리고 별깍지 이거는 이천팔백 원, 레진 대짜는 만 천 원, 그리고 중짜는 오천오백 원, 그리고 요거는 토핑은 삼천육백 원이고 덤 있고 라면 면기가 사천 원이었던가? 그 정도였던 것 같고요. 파스타는 삼천오백 원, 그리고 이거는 사천 원이었던가?
그랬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미사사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